안녕하세요, 댐퍼TV 주당입니다. 2박 캠핑 왔습니다. 엄청 재밌게 여유롭게 힐링하면서 갈 예정이고요. 핑 세팅은 끝마쳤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아직 아닌데.
아직 아니랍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죠 이게?
스지탕입니다.
사태 스지 수육입니다. 짜자잔. 오,
그것을 계산을 잘 못하더라고. 그러니까 2 더하기 3 이런 것도 어렵고.
물부터.
미안하다, 미안하다.
맛있는데?
근데 화끈하게 되게 잘 만들었다. 엄청 양도 엄청 많고. 그러니까 품질 될만하다, 오빠.
2만 얼마야?
또 싸지? 가서 먹으면 비싸잖아. 그치? 여기가 그거래. 치즈 소스.
술.
진짜 맛있다.
한 잔만. 저거. 새로운 컵. 개운하게 이지 고마워요. 고마워요. 한잔하십시오, 선배님들. 이거 저희가 육수를 많이 흘렸어요. 실수로. 그리들의 받침대가 잘못돼서. 근데 그냥 물을 좀 충전해서 먹었는데, 충전해서 먹었는데도 맛있습니다. 가성비 좋아요. 이렇게 도가니도 많고 고기도 많습니다. 도가니가 안 좋거든요.
쌀국수까지 패키지입니다. 좀 덜 익었다. 제 여자친구의 먹방 감상하시죠. 이야, 일단 맛없게 들었고요. 자, 잘 보입니다.
안 보여?
자, 맛없게 먹어봅시다.
음, 맛있어요.
그리고 이틀 동안 우리 우중 캠핑이래요. 기대해주세요. 어두워지기 전에 산책 한판 하려고요. 야, 저 능선, oh my god. 등산에는 소주죠. 등산은 처음처럼 하는 게 없죠. 처음처럼.
나 못 가겠는데, 이제.
와, 이쁩니다. 이 캠핑장의 최고 메리트입니다. 야, 저 구름이 머리에 맞닿을 정도로
우와, 이거 봐봐.
너무 이쁩니다. 야, 진짜 좋죠.
멋있다.
자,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다름 아닙니다. 뭐 없습니다. 자, 손에 의자 갖고 왔어요. 의자 그냥 여기다가 털썩 깔고, 여기다가 의자 털썩 깔고 앉습니다. 앉아서 저길 본채 소주를 한잔하러 왔습니다. 과자와 함께 말이죠. 쌀과자와 소주가 있다면 저희에게 두려울 거란 단 하나가 없습니다. 야, 배경이 안주고 소주가 저희의 열정 아니겠습니까? 열정을 한 잔 마시면서 배경을 안주 삼아서 한 잔 해보고 내려가겠습니다.
I'd like to stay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n
덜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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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마시고 내려갑니다. 좋아요. 빨리 와. 구름이 맞닿았습니다, 머리에.
빨리 왔어요.
구름이랑 맞닿이 깔래요? 오늘 친 타프인데 가게 형태가 아주 특이합니다. 꼴린 대로 쳐놨어요. 잘했네요. 멋있네요. 개성 있네요. 자, 세 번째 음식으로, 두 번째 음식이구나. 두 번째 음식 양장피 가도록 하겠습니다. 곰곰 양장피, 곰곰 양장피. 물은 왜 끓이시는 거죠?
물은
왜 끓이냐고요? 예.
새우와 오징어랑 양장피채랑 목이버섯을
예, 예.
데쳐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네.
아시겠냐고요?
데쳐 주십시오. 비가 지금 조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송이가 일부러 가네. 비 오는 날 골라서.
우중 캠핑 꽃은 아무래도 타프 아니겠습니까? 아, 비 온다!
아, 맞아? 진짜 맞아? 아, 말도 안 돼, 이런 느낌?
쿠팡에서 샀는데 그 후기에서 이게 무슨 밀키트냐고 손이 엄청 많이 간다고 그랬었거든?
과일, 그 피망 같은 것도 좀 잘라놨으면 좋겠다.
근데 셀프예요. 네.
밀키트가 아니네요.
약간 아니 근데 뭐 prep은 다 돼 있으니까.
그냥 따로따로 파는 거잖아요. 조금 조금씩 소량씩. 에이.
근데 일단 맛있으면은 그거 아닐까요? 합격?
그래요, 한번 봅시다. 멋진가 봅시다. 비 오는 날에는 불멍. 비가 이기는지 불이 이기는지 한번 봐봅시다.
야, 이제 마지막 음식에다가 깔끔하게 먹고 자야겠습니다. 술 먹고 물 무조건 먹어야 돼요. 양장피. 여자친구가 사온. 이렇게 오징어 해갖고 완전 맛있어.
손은 많이 가도 맛있어요. 맛있는 양장피.
비가 많이 옵니다. 소리 들으세요. 계곡물 정말 많이 흘러요. 밤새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흐릅니다. 죽을 뻔했어요, 방금. 오, 방금 죽을 뻔했다. 이제 아침 일어나서 저희 커피 타 먹을 겁니다. 취향대로. 블랙, 믹스,
맥스요?
믹스. 물 어느 정도?
조금만 더 해줘.
이 정도?
조금만 더.
조금 날씨가 끄끄해가지고 불 좀 피우려고 하는데 역시 비가 와서 잘 안 붙네요.
뭐 이러면 벌레는 안 달라붙을 거니까. 저희 그리고 커피하고 같이 먹을 보름달 같이 먹을게요. 보름달.
사과 먹을 거야?
진짜 자는 내내 오늘 비 엄청 많이 내렸어요. 진짜 지릴 정도로. 금사과의 커피 한잔 하시겠습니까? Cheers. 아, 뜨거.
맛있다.
계약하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맞네.
뭐가? 계약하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아이디어도 하나도 안 주고. 그럼 아이디어 안 줬지. 네가 어떡하나 보려고.
지금부터 저희 커플은 뜸을 할 겁니다. 뜸. 비 오는 날 하면 욱신욱신하지 않습니까? 사지가 욱신욱신 거려요. 사지가. 춤을 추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양반도 이제 멋있게 눈썹 하는 사람이고 뭐 네일 아트 하는 사람이니까 하다가 보면 손목이 또 욱신욱신 거리고, 욱신욱신 할 때는 뭐? 태극 미니뜸입니다. 우리 뜸 한번 해볼게요. 뜸. 자, 이렇게 오픈하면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가 있어요. 다 영어로 써져 있습니다. 태울게요. 그리고 이렇게 방부제하고 뜸이 있어요. 뜸. 이 뜸을 셀프로 저희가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안 좋은 곳을 조금 이제 찾아야 돼요. 이 오른쪽 발목이 안 좋습니다. 어디가 안 좋으시죠?
전 발목 안 좋지 않은데요?
발목. 자, 이 발목이 지금 안 좋다고 쳐봐요. 그럼 이 테이프를 뜯으면 이게 이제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치라고요? <laughs>
이게 접착이 됩니다. 이렇게 딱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 태워준 다음에 이렇게 좀 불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불씨가 잘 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기가 쫙 나면 이 뜸을 이렇게 발목 안 좋은 부분에 붙여줍니다. 한두 개, 두세 개 조금 조금씩만 붙이셔야 됩니다. 자, 제 발목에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 고수니까 뜸을 한 3개 합니다. 3개. 자, 이렇게 뜸을 다 떴습니다. 이렇게. 아, 또 저 이 내성 발톱이 있어서 발톱을 또 짧게 깎지를 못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조금 혐오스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제 여자친구는 내성 발톱이 없어요. 이렇게 이쁜 발을 갖고 있죠. 캠핑장에서 셀프 뜸뜨기. 저는 좀 그리고 셀프 뜸을 좀 많이 떠가지고 군데군데 보시면 뜸 자국이 좀 많이 있습니다. 춤을 오래 춰서 그런지 막 발목도 좀 많이 아프고요. 요즘 고관절이 한 1년 정도 아파가지고 춤을 제대로 못 추고 있어요. 아유, 어디 병원을 가도 MRI도 잘 안 나오고 지금 다니는 병원에서는 힘줄 문제라고 하셔가지고 힘줄에 있어서 뭐 체외 충격파 치료랑 주사 치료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춤추고 싶어요. 여름철에 이렇게 캠핑장 와서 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모기도 쫓을 수 있고 벌레도 쫓을 수 있고 또 건강도 또 이렇게 되찾을 수 있고 나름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한번 해보세요. 나쁘지 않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뜸, 셀프 뜸뜨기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뗄 때는 이렇게 핀셋 같은 걸로, 뜨거우니까 핀셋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초점이 안 잡히네요. 뜸 이렇게 생겼어요. 뜸이 초점이 잘 안 잡힙니다. 자, 뜸 뜨니까 또 졸린답니다. 이게 또 뜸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옹이네 캠핑장 화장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저도 소변 좀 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다음날 오후 2시인데 퇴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자, 손도 씻어야겠죠? 소변을 봤으니. 자, 이제 지금 시간 오후 4시 34분입니다. 4시면 뭡니까? 저녁에 술 먹을 시간 아니겠습니까? 자, 저녁밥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끼이자 마지막이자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한 끼 식사. 오늘의 한 끼 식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샤라. 자, 한 끼 식사 화롯대에다가 그리들 올렸습니다. 전할 거예요. 부추전. 두 번째 메뉴는 자, 빨갱 어묵입니다. 빨갱 어묵. 거기에 저희 곁들일 거. 자, 수류탄 준비했고요. 국순당에다가 맛있게 한잔 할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자, 그리들의 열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직 불이 안 말랐네요. 취소. 비가 와서 나무들이 다 습해요. 그래가지고 생방입니다. 어우, 눈물 흘렸습니다. 식용유부터 두를 거예요. 전에는 식용유죠. 자, 기름이 많다고 느껴지면 안 돼요. 저는 넉넉하게 넉넉하게 부어줘야 됩니다. 우와, 오늘 힘듭니다. 연기가 괴롭히네요, 저를. 맛있겠다.
두부도 드실까?
자, 이제 갑니다.
조심하세요. 기름 튀면 안 돼요.
자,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또 왔습니다. 오메 뜨거웠네.
조심해, 조심해요. 옳지, 옳지.
오후,
누르세요. 이제 거기서 누르면 돼, 오빠. 그러면 얇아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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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개 뜨겁습니다.
끄고. 어떡해.
왔다. 화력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어우, 너무 뜨겁게 했어요.
어우, 연기도 많이 부릅니다. 오, 최시한의 난입니다.
아니야?
나니 데스까? 자, 여기에서 하지만 초보들은 실수하는 게 있죠. 뒤집고 그냥 놔둔다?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녀석들입니다. 자, 식용유를 한 번 더 둘러줍니다.
오, 잘 쳤는데.
저는 튀기듯이 하잖아요. 제 맛을 발휘하죠. 그 다음 안주입니다. 빨갱어묵 너무 맛있겠어. 와, 지려. 두부, 소고기, 떡, 소세지 없는 게 없습니다. 계잡탕. 잡탕이 맛있는 법이죠. 좋습니다. 국순당 생막걸리 함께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윤석을 혼내줄 겁니다.
짠 해주면 안 돼? 아빠 동영상 아니야.
좋다. 아이고, 유저분들 한입 하세요. 아유, 제가 먹겠습니다.
음. 음.
고기 먹어볼까? 아니야, 고기 콩나물 1등.
그리고 어묵 먹으면 이제 어묵 1등이지.
진짜 맛있다. 햄. 이번엔 햄. 햄 1등. 그 다음 떡. 그 다음 떡입니다. 불어텄어요. 이 불어턴 떡. 과연?
1등 최고입니다. 최고로 이행시 한번 갈게요. 최고로 이행시. 운 좀 띄워주세요.
최.
최시아는 캠핑장에 왔어요.
고.
고로 행복합니다.
오, 잘하네. 근데 좀 재미는 없다.
재밌게 한번 갈까요 그러면?
네.
한번 해주세요.
최.
최고루! 끝. 라면까지. 오. 그죠 여러분들. 이제 슬슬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6시도 안 됐네요. 야, 이제 여기 5차 매운 어묵에 라면 사리 좀 추가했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워. 맛있다. 맛있어.
I'd like to stay in love with you.
사장님 공 하나만 뽑을게요, 님들.
아, 저 정도 토크면은 사장님 공 하나만 뽑으세요.
사장님. 공을 하나만 뽑으세요.
공.
선물.
예. 아니, 왜냐면 이게 저희가 선물 드리는 거예요.
아, 마지막입니다.
아, 그래요?
밥에다 쇠주.
우리 조세피 한번.
아, 제가 한번. 네. 좋은 거.
좋은 거 안 해도 돼요. 아, 근데 여기 뭐 TV도 있고 그래요.
여기
나 거기 우리 중학교 동창회 가서
스팸. 아, 뜨거워.
욕심 별로.
저는 김밥 모양의 이발이죠. 아, 좀 좋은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예, 바로 나오죠.
토시 하나 안 틀리시고.
바로. 행가 철물.
자기 안 먹었으면 후회했어. 최고야.
이것도 뭐야?
소주 한잔 해야겠다.
아, 오늘 왜 이렇게 밥을 먹고 났더니 또 이렇게.
짠.
아, 이게
이거 좀 특이한, 이 중국집이에요? 아니면 분식?
아, 분식.
유저님들 짠.
반갑게 맞아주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사장님, 아유.
감성이 아주 죽여줍니다.
제품을 몇 번 먹었었다. 너무 편합니다.
아, 좋습니다. 감성이.
더 쉬워. 내가 지금 그리드를 올렸잖아? 소뚜껑
이렇게 또 2박 3일에 2박 캠핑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아침인데 오늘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후딱 빠르게 정리하고 오늘 중국집 먹으러 갈 겁니다. 이쪽 정리는 뭐다? 속도이다.
I'd like to stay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n love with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n love
자, 정리 다 끝냈습니다. 이제 저 출근하고 제주도 여행하러 갑니다. 부럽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summer and after fall.